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상처, 배신감의 영, 이렇게 강하게 한 이 악한 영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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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동하면 다 나와! 말하면 다 나와! 울면서 다 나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와! 저분도 같은 거요. 다 나와! 다 나와! 배고픔의 영 나와! 너 극단의 영 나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디를 붙잡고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성도여! 예수 그리스도의 성도여! 나와! 너 사악한 영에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이분은 지옥 고통도 맛봤어. 굉장히 아파서. 성령의 불! 성령의 불로 다 태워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다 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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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그래요. 억울해서 여러분 싫은 거예요, 분명. 성령의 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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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누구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리치고 나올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리치고 나올지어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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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죽음의 영, 상처의 영, 분노의 영, 극산의 영, 다 나와! 다 나와! 죽건네, 배 아픔의 영 다 나와! 숨지 마! 숨지 마! 드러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러날지어다! 드러날지어다! 도망가지 마! 멈춰! 뒤로 올지어다! 여기로 올지어다! 도망가는 거예요.
너 아프게 하는 영 그대로 드러날지어다. 그대로 드러날지어다. 다리에서 나와. 다 나와. 그래서 이 가정을 힘들게 했던 그런 것이 만약에 있었다면 나올지어다. 성령의 불! 성령의 불! 몇 년 됐다 그랬지? 십오 년?
엄청 오래됐어.
서방님 계실 때부터 돌아가시고 나서 서방님이 갖고 있던 것까지 일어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가 어떤 권능을 갖고 있던지 다 나올지어다. 거부한다고 말하세요. 너는 멈추고 이분이 거부한다고 하세요. 이거 다 내가 받아들인 걸 회개하고 거부한다고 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와! 나와! 거부했으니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 둘, 셋, 세면 최고로 센 것부터 붙어 들어온 모든 악한 영과 병마는 다 나올지어다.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 둘, 셋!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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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몸에 성령의 불! 그 두려운 영, 악한 영, 배신의 영, 죽음의 영, 사악한 영 속에 있는 그곳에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할렐루야. 주님, 이분이 일어나기까지도 지쳐있으니 지금 치료하시고 깨끗이 하시옵소서. 할렐루야.
남아있고 숨어있는 악한 영까지 다 나올지어다.
아멘.
너 숨어있는 거 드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둠의 영 드러날지어다.
아멘.
드러날지어다.
아멘.
드러날지어다.
아멘.
드러날지어다.
아멘.
너
아멘.
부모로 가장한 영까지 다 드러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오고 자유할지어다.
아멘.
가벼워졌어요?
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지금 임재 가운데 풀어지면서 풀어지면서 하체가 아까워 풀릴 거예요. 기지요? 발, 발, 밑에 쪽만 조금 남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것도 다 나갈 거예요.
발, 발바닥 발바닥 아파가지고. 아멘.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발바닥이 얼마나 아픈지 발바닥 붙잡고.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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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